일부 고난과 극복. 제2장 극복의 차이. 1. 무능력했던 시기에 극복하기 힘들었던 어려움. 2. 고난의 극복. 과거를 탈피하여 날아오를 준비를 한다. 제2장 극복의 차이. 내 능력으로만 이겨낼 수 있는 것인가? 도움을 받으면 해결할 수 있는 것인가? 해결하기 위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 극복을 포기하고 시간의 흐름에 맡길 것인가? 무능력했던 시기에 극복하기 힘들었던 어려움. 건널목 횡단보도를 건너려다 주행 중인 승용차 바퀴에 발을 밟힌 일. 운전자의 괜찮냐? 는 물음에 당시 별로 아픈 것 같지 않아서 괜찮다 라고 답변하고 그냥 보낸 뒤 뒤늦게 발목의 통증에 끙끙 앓던 초등학교 3학년 무지했던 소년. 겨울철 중랑천 살얼음에서 놀다 물에 빠진 생사의 갈림길. 배우지도 못한 수영으로 허우적대며 빠져나와 겨우 살아남았고 살았음을 기뻐하기도 전에 추위에 떨며 젖은 몸을 이끌고 집에 가며 울던 초등학교 4학년 무지하고 무능력했던 소년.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쫓고자 시작했던 신문 배달과 우유 배달 사업. 학창시절 피곤함을 이겨내며 오랫동안 일했지만 몇 달치 우유값을 떼어먹고 도망가는 사람들에게 상처받고 손해를 보며 힘들어했던 무능력, 무경험의 중고생 시절. 현재의 능력을 갖춘 채 그 시기로 돌아간다면 과연 극복하지 못했을 고난이었을까? 고난의 극복. 과거를 탈피하여 날아오를 준비를 한다. 교육장교님, 어째 몸이 그렇게 되었습니까? 소대장일 때만 해도 태권도 교관의 체력 측정도 여단 1등 아니었습니까? 아이고, 옛날이지요. 이젠 연병장 한 바퀴만 돌아도 쓰러지겠어요. 중위로 진급하여 조금은 여유가 생겼는지 아버지 뻘 나이의 준위 계급인 통신과장이 건네는 말에 너스레를 떨며 대답하는 나는 80kg이 넘어간 내 몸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1년 전만 해도 날아다녔는데 어쩌다 내가 이렇게 되었지? 키 172cm에 체중 58에서 62kg이 대학 시절 밴텀급 체급이었던 나의 적정 체중이었지만 교육 장교 1년 6개월 만에 80kg을 넘겼으니 정상이 아님을 느끼고는 있지만 매일 반복되는 밤샘 작업과 스트레스에 관리할 여유는 없었다. 쓸모없는 교육아. 커피라도 한 잔 타와. 알겠습니다.
인정머리라고는 전혀 없는 작전과장의 커피 대령 명령에 몸이 알아서 긴장하며 재빠르게 일회용 커피를 타러 간다. 야, 이 새끼야. 더럽게 커피 포장지로 저으면 어쩌냐? 아니, 이 새끼는 도대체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 죄송합니다. 다시 타오겠습니다. 이젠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단지 입에 달고 사는 죄송하단 말과 함께 더욱 재빠르게 움직여서 수저를 찾으러 간다. 성격 더러운 상급자의 지시 하나가 빨리 끝나기 위해서는 욕을 먹더라도 다음 결과를 빨리 만들어내는 것이 사는 방법임을 아는 듯 몸이 먼저 움직인다. 야, 임마. 시간 걸리게 뭐 하는 거야? 그냥 포장지로 섞어서 내놓으면 될 거 아니야? 이런 씨. 도대체 어쩌라는 거야? 근처에 있던 병사들과 일부 간부들의 키득거리는 표정이 더 밉다. 박일병, 김상사 두고 보자. 일부러 그런 모습을 못 본 척하고 마음으로만 복수를 다짐하며 대답한다. 죄송합니다. 여긴 도망칠 수도 그만둘 수도 없는 군대다. 이 악물고 버티자. 작전과장에게 받은 18개월간의 고통. 공은 공과장 자신의 것이고 잘못은 내 탓으로 돌리는 당당한 행동. 일회용 커피를 탈 때마저 갈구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나에게 고통을 주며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던 과장의 행동. 누군가는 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과장이 나를 강하게 키웠을 거라고 위로하지만 내가 느낀 감정은 본인의 편안함을 위해서 나를 굴렸다고 밖에 느껴지지 않았던 힘든 시간이었고, 사회생활에서 사람을 잘못 만나는 것과 자신의 무능력이 얼마나 힘든 상황을 초래하는지 제대로 느꼈던 고통의 시절이며, 타인 그리고 자신에게 실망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며 인간의 존엄성 따위는 버릴 수밖에 없었던 내 인생 최대 고난의 시기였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군대에서 많이 듣는 문구이지만 개나 줘버릴 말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길 수 없다면 이 악물고 버티고 이겨내라. 이겨내는 사람은 강해진다. 이겨내기 위해서는 강해져라. 육체나 정신으로든 능력으로든. 내가 군 생활을 하며 처절하게 느낀 점이고 26살 인생에서의 좌절, 최대 고난의 시기를 이겨내고 인생의 신조가 된 나의 외침이다. 교육아, 그동안 수고했다. 영원할 것만 같던 고통의 시간도 물이 흐르듯 흘러 공소령이 전출을 가게 되었다. 전출 가며 그동안 내게 한 행동들이 미안했는지 한마디 하는 과장의 말에 굳이 대답하고 싶지는 않다.
당신이 나를 이용했듯이 나도 당신을 이용하면 된다. 우리는 다시는 볼 일이 없는 그런 관계이니까. 오히려 나를 강하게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해야 할까? 잠시 공석이 된 작전 과장 자리에 갈구는 상급자가 없는 정신적인 여유로움을 만끽하는 시간, 새로운 시간이 다가옴을 느꼈다. 이겨낸 고난의 시기는 추억이 되고 나의 성장의 밑거름이 된다. 새로운 만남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나의 모습은 좌절하고 절망하던 모습과는 다를 것이다. 3편은 고난을 극복하는 모습을 이야기하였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군대에서 많이 듣는 문구이지만 개나 줘버릴 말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길 수 없다면 이 악물고 버티고 이겨내라. 이겨내는 사람은 강해진다. 이겨내기 위해서는 강해져라. 육체나 정신으로든 능력으로든. 이겨낸 고난의 시기는 추억이 되고 나의 성장의 밑거름이 된다. 새로운 만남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나의 모습은 좌절하고 절망하던 모습과는 다를 것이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지요?